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이월 십일일 수요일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모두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복된 하루 다시 한번 열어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가 들려주는 주님 탄생의 정황 함께 보면서 오늘의 은혜 함께 나누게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아멘. 자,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 로마의 속국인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로마 황제의 인구조사 명으로 어쩔 수 없이 각자의 출생지로 가서 호적을 해야만 했습니다. 자, 요셉은요, 다윗의 자손이었어요. 그래서 그가 살던 갈릴리 나사렛을 떠나 마리아와 함께 고향 베들레헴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을 임신했던 마리아, 어쩔 수 없이 베들레헴까지 가서 그곳에 방이 없어서 한 마구간에서, 여관의 마구간에서 예수님을 낳게 되지요. 그런데 성경 미가서에 보면은요, 장차 메시아가 태어날 것에 대해서 예언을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선지자 미가는요, 바로 메시아가 태어나는 그 장소가 베들레헴이다라고 명확하게 그의 예언 가운데 선포하고 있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을 보면요, 유대인들이 로마 황제의 말 한마디에 호적하러 이 전 국민이 다 움직이는 거예요. 다 움직이는 역사적인 사건을 들려주고 있는데요. 로마 황제의 힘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이리저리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네, 예수님의 호적상의 아버지 요셉, 다윗의 혈통이었기 때문에 베들레헴으로만 가야 했고 예수님은 어쩔 수 없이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게 되었어요. 자, 그것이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보는 시각입니다. 자, 그러나 성경은 미가서의 말씀을 들려주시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의 황제가 그렇게 한 것 같지만 아니다라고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이 먼저 말씀을 선포하셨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세상의 왕들을 움직이심으로 결국 구약의 예언의 말씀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그 세상의 왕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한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기원은 아득한 옛날 태초에까지 거슬러 올라간다라고 하신 말씀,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지요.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만나는 이 사건, 이 사건은 태초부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갖고 있었던 계획 가운데 일어난 사건이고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했던 그 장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가운데 마련된 상황이고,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했던 그 장소, 성령 하나님을 체험했던 그 장소, 그 시간, 바로 다 그분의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다라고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너무나도 완벽하게 진행됐다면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만난 그 사건과 현장도 너무나도 소중하고 너무나도 완벽하게 진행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 능으로 안 되잖아요. 성령을 통하여 성령으로 잉태하여 우리 가운데 주님 오셨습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여러분과 제가 만나 주님의 교회가 되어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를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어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깊이 묵상하며 다시 한번 우리의 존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요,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과 섭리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분명하게 알고 이 날이 정말 특별한 날이다, 하나님의 계획이 다시 한번 실현되고 진행되는 날이다 라는 것을 우리 마음에 품고 믿음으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복된 하루 함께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육 절 칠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자, 때가 되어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거할 곳이 마땅치 않아서 마구간에서 낳고, 참 너무나도 안타깝죠. 네, 아이를 둘 곳이 마땅치 않았던 마리아, 갓난 아이를 짐승의 여물통인 구유에 두었습니다. 자, 성경은 그것을 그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 보좌의 모든 영광을 포기하시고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누구 하나 반기는 사람이 없었지요. 짐승들이 가만히 보고 있었을 거예요. 정말 인간적으로 보면 초라하기 짝이 없는 그런 탄생의 현장이 아닙니까?
사람들의 눈에도 어쩌면 이처럼 비참한 장면은 없을 거예요. 그뿐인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도 마찬가지였죠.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또 그 전에 재판을 받으시는 장면을 보면 매맞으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멸시와 천대와 능욕을 다 당하셨습니다. 태어나실 때도 그리고 죽으실 때도 그 현장만 보면 참 괴롭기 짝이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은요, 예수님이 결국 사람들에게 그리고 천사들에게 그리고 이 구원받은 온 백성들에게 영광을 받으실 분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또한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예수님 탄생하실 때 보면요, 천사들이 지역에 있는 목자들에게 가서 주님 나심의 기쁜 소식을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이 목자들 앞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평안을 노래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샬롬을 노래했습니다. 이 천사들의 엄청난 찬송을 들은 이 목자들이 너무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이 사람들이 막 달려갑니다. 이제 소식 듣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찾았어요. 봤더니 아, 아이가 태어났어요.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구유에 누인 아기를 딱 찾아서 천사들에게서 들었던 기쁜 소식을 요셉과 마리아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요셉과 마리아가 이 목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위로가 되었을 거예요. 정말 천사 가브리엘이 말한 것이 사실일까? 그런데 낳고 보니 마구간이에요. 그리고 아기를 구유에 누웠어요. 이 소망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목자가, 목자들이 들어와서 아, 우리가 천사를 봤는데 이 천사들이 막 찬송하고 밖에서 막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여기 베들레헴 있다고 왔는데 여기 있네요. 그러면서 막 목자들이 그 앞에서 막 찬송을 불렸잖아요. 아, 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그 말씀을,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사람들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그 말씀을 품고 있다면 그 하나님 기대하면서 끝까지 우리 주님의 말씀 이루어짐을 보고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과 그리고 넘치는 기쁨을 주시는 그 놀라운 현장 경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소망을 품고 우리가 오늘도 믿음의 여정을 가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그뿐인가요? 우리 주님 죽으실 때 그토록 고통을 받으셨지만 사흘 만에 부활하시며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자, 계시록 칠 장 구 절 십 절에 보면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아멘. 자, 본문에서 천사들이 전해준 사건이 베들레헴에 가보니까요, 그대로 펼쳐졌어요. 목자들이 경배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예수 믿고 살잖아요. 우리가 죽은 후에도 똑같을 거예요. 성경이 전해준 복음의 말씀 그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 우리가 볼 것입니다. 이 땅에서도 말씀 붙잡고 살면 목자들이 와서 마리아와 요셉에게 맞아요, 우리가 천사들의 말씀을 들었는데 진짜네요 하면서 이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다른 사람을 통해서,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 보여주시잖아요. 얼마나 소망이, 어, 얼마나 감격이 되고 기쁜 일입니까? 그뿐 아니라 우리가 죽은 후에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기에 지나는 희생, 참고 인내하며 가는 그 여정, 예수님 때문에 자존심이 구겨지는 일들 있지요. 자, 그러나 영광 중에 계셨던 우리 주님께서 그 후에 어떤 영광을 받으셨는지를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예수님 때문에 견디며 가는 믿음의 여정, 끝까지 소망 잃지 않고 그 주님 말씀 품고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의 구원과 영생을 위해 그분의 것을 포기하시고 이 땅에 오셔서 멸시와 천대를 다 지나셨어요. 그리고 그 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엄청난 주권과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으로 살면 지날 때는 힘들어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믿음의 사람들에게 리워드, 상급과 그리고 영광을 거머쥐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남은 삶 계속해서 말씀을 품고 가면서 우리의 임하실 그 하나님의 말씀, 우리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면서 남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며 끝까지 믿음의 여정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들으면서 또 묵상하면서 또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셨는지, 그리고 이후에 어떤 영광을 받으셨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도 신실하게 완벽하게 이루어졌는지 또 이 귀한 말씀을 보면서 마음에 담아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열어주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어떻게 펼쳐지는가 우리에게 보게 하여 주시고 늘 인내하며 우리의 믿음의 여정 후에 펼쳐주실 놀라운 영광된 상급과 하나님의 칭찬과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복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믿음의 여정 끝까지 잘 이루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주실 귀한 은혜를 사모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